베드로가 예수님에게 말합니다. 우리가 밤이 맞도록 수고하였으나 한 마리도 잡지 못했습니다. 집에서 놀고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일터에 나가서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런데 최선을 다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루어낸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실패한 것처럼 보입니다. 단순히 실력이 모자라서 실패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최선을 다하지 않은 게으름의 결과도 아니었습니다. 일하는 장소가 잘못된 것도 아니었습니다. 실력도 있었고 열심히 최선을 다했고 그리고 장소도 적합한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결과적으로 실패한 것입니다. 밤이 맞도록 한 마리도 잡지 못한 거지요. 우리가 살다 보면 최선을 다했는데 결과적으로 실패할 때가 있습니다. 정말 나는 나름대로 한다고 최선을 다했는데, 그리고 그것을 위해 실력을 키웠는데 돌아오는 결과는 실패일 때가 있는 것입니다. 예측할 수 없는 게 인생입니다. 인간 생활에는 불운과 재난 그리고 예기치 않은 화가 종종 있습니다. 그것은 옛날 사람들에게도 있었고 현대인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지금 팬데믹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이 팬데믹은 그리스어에서 온 것입니다. 팬은 판인데 모든이라는 의미입니다. 데믹은 데모스인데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모든 사람들인 거죠. 전염병이 모든 사람들에게 전파되는 상황을 팬데믹이라고 합니다. 팬데믹은 지금만 있는 것이 아니라 역사적으로 수차례 있었습니다. 초대교회 때에도 팬데믹이 있었습니다. 서기 백육십오 년에서 백팔십 년까지의 전염병으로 로마 시민의 삼분의 일이 죽어갔습니다. 아우렐리우스 황제도 이 시기에 전염병으로 죽었습니다. 팬데믹 기간에 수많은 사람들이 좌절하고 낙심하고 실패를 경험하게 됩니다. 그런데 밤이 새도록 고기를 잡지 못한 어부들의 실패가 결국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말미암아 복이 된 것처럼 이 초대교회가 팬데믹을 지나고 기독교는 더욱 부흥하더라는 것입니다. 서기 백오십 년 영 점 영칠 퍼센트였던 기독교 인구가 이 팬데믹이 지나고 삼백오십 년이 되면은 오십이 점 구 퍼센트로 증가하게 됩니다. 영 점 일 퍼센트도 되지 않던 기독교인들이 로마 인구 절반이 넘는 숫자로 부흥하게 되는 거죠. 다 실패한 것 같고 다 망한 것 같지만 끝까지 가봐야 합니다.
코로나로 모든 교회가 다 힘들어진다고 예측하고 예언하는 사람들이 있지만 끝까지 가봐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고난을 통과하여 더욱 강해진다는 것이 성경의 말씀입니다. 역사가 증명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교회는 고난을 통과하여 더욱 부흥하게 되어질 것입니다. 이것은 중세시대의 팬데믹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무조건 안 될 거라고만 생각하는 인생 가운데는 되는 일이 없습니다. 인생은 생각대로 되어지고 믿음대로 되어지는 거예요. 초대교회 때에도 중세시대에도 이제는 하나님이 계시지 않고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셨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은 드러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 어려운 시기 가운데에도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심을 믿고 그 고난을 믿음으로 통과한 자들에게는 그 팬데믹을 지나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믿음을 버리지 않고 기다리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실제가 되는 거예요. 초대교회 사람들은 모든 사람들이 죽어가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이 자신들과 함께 하심을 세상 사람들에게 당당히 보여주었습니다. 똑같이 힘든 거예요. 그런데 그 누구는 하나님이 계시지 않다고 하고 그 누구는 하나님이 계심을 자기의 삶으로 보여주더라는 것입니다. 로마 종교의 사제들과 귀족들과 평민들은 살아있는 감염자들을 버리고 시골로 도망치기 바빴습니다. 다 도망가 버리는 거예요. 그 중에 유독 기독교인들만 그 자리에 남아있었어요. 감염된 자들에게 물과 음식을 주고 그들을 돌보고 죽은 자들을 매장해 주던 자들이 누구인가 살펴보니 기독교인들이라는 거예요. 신앙이 있다는 것은, 신앙이 있다는 것은 자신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믿음을 지키는 것입니다. 내 삶은 하나님이 책임지신다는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는 힘든 일이 있으면 도망가고 싶습니다. 피하고 싶고 떠나고 싶은 거죠. 모든 사람들이 그렇습니다. 힘들면 떠나고 싶은 거예요. 밤새 최선을 다해 고기를 잡았지만 아무것도 잡을 수 없었습니다. 이제 포기해야 될 것 같아요. 나는 최선을 다했다고 하고는 자리를 털고 떠나버려도 누구 하나 원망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나무랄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그 순간에 주님께서 깊은 곳에 그물을 던지라고 하십니다. 그냥 고기나 한 보따리 주시면 되는데 오병이어의 주님은 어디 가신 거예요? 고기 잡지 못해 낙심하는 자에게 오셔서 고기 한 보따리 주시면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냥 고기나 주시면 하나님이 절대로 아니십니다. 깊은 곳에 그물을 직접 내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도 포기하고 싶은 그 순간에, 절망의 순간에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찾아오셔서 말씀하십니다. 여러분의 자리에서 믿음의 그물을 내리라고 하시는 거예요. 아니면 포기하고 절망하고 재빠르게 도망갈 궁리를 하는 것이 저와 여러분의 모습입니까? 저와 여러분의 믿음을 지키고 우리의 자리를 묵묵히 지키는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내 능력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기다리는 거예요. 실패하는 그 순간에 기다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입고 있는 옷은 옷감으로 만들어진 것입니다. 이 옷감은 시줄과 날줄이 엮여서 옷감이 되는 거죠. 실이 가로 세로로 엮여서 옷감이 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인생은 성공과 실패를 반복하면서 인생이 이루어져 갑니다. 끝끝내 하나님이 승리하게 하시는 거죠. 히브리서 십이 장 십일 절 말씀 보시면은 무릇 징계가 당신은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한 자들에게는 의의 평강한 열매를 맺나니, 연단이 저와 여러분을 열매 맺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잃어버린 것들에 대해서, 실패한 것들에 대해서 너무 낙심하고 슬퍼만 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반드시 채워주실 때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은 실패했지만 내일은 성공할 것입니다. 요셉은 야곱의 아들로 태어났고 그 중에 가장 사랑받는 아들이었습니다. 성공적인 출생입니다. 그런데 그 아버지의 사랑 때문에 형들에게 미움을 받아 노예로 팔려가는 거예요. 아버지의 사랑 때문에 실패한 거죠. 그런데 노예로 팔려가서도 주인에게 총애를 받게 됩니다. 성공적인 노예 생활인 거예요. 그런데 주인이 누명을 씌워서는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실패한 거죠. 성공과 실패가 교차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감옥에 간 덕분에 왕의 꿈을 해석하게 되고 결국에는 총리 대신이 되어 자기 백성을 구원하는 자가 되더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끝끝내 요셉을 통해 그 삶을 통해 승리하게 하시는 하나님이셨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도 성공과 실패 연속입니다. 그런데 시편은 요셉의 삶을 다음과 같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 사람을 앞서 보내셨으며 요셉이 종으로 팔렸도다. 하나님이 미리 앞서서 보내셨다는 거예요.
그 발이 착고에 상하며 그 몸이 쇠사슬에 매였으니 곧 여호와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라. 그 말씀이 저를 단련하였도다. 실패 연속인 것 같고 끝이 보이지 않는 것 같은데 하나님의 때가 반드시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언제까지 실패일지 보이지 않는 것 같지만 하나님의 때가 반드시 있는 거고 이 팬데믹의 끝이 반드시 있는 것입니다. 혹시 일이 잘 안 풀리십니까? 여러분 마음대로 되지 않나요? 다 실패하는 것 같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요셉을 앞서 보내셨다는 것, 그리고 말씀이 응할 때까지라는 것은 하나님의 계획 안에 저와 여러분의 삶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십니다. 우리 인생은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단련하시고 그 연단을 이긴 자들을 통해 결국 승리하게 하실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과 우리 교회가 승리하는 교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실패에 속지 마십시오. 밤새 최선을 다했지만 고기 한 마리 못 잡았다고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때 주님이 찾아오시더라는 것입니다. 실패한 순간에 주님이 베드로를 찾아오시고 요셉이 감옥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실패했다고 생각하는 그 순간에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꿈을 해석해 주시더라는 것입니다. 기다려야죠. 기다려야죠. 주님께서 밤새도록 기도하시고 열두 제자를 뽑으셨습니다. 그런데 그중 하나인 가룟 유다가 주님을 은삼십에 파는 거죠. 주님은 자신이 밤새도록 기도해서 뽑은 제자에 의해 팔려가는 신세가 됩니다. 다른 제자들도 시원치 않아요. 다 주님을 버리고 저주하고 도망가 버립니다. 주님은 기도하셨지만 실패하신 것처럼 보입니다. 제자를 뽑는 일에만큼은 실패하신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주님은요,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으로 결국에는 승리하시고 저주하고 도망갔던 자들이 결국 주님을 위해 목숨을 버리는 자로 돌아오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에 뭐가 가장 실패한 모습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 실패로 남겨두지 않으시고 그 실패를 딛고 일어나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인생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자리에서 낙심하지 않고 우리에게 승리를 안겨주시는 그 하나님을 믿고 믿고 또 믿어야 됩니다.
다 이룬 것처럼 하지 마십시오. 포기하지 않고 낙심하지 않고 내 자리에서 주님의 긍휼하심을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고백합니다. 너무 힘든 순간에 사도 바울이 고백하는 거죠. 우리가 모든 일에 괴로움을 당해도 꺾이지 않으며 난처한 일을 당해도 실망하지 않고 핍박을 받아도 버림을 당하지 않으며 맞아서 쓰러져도 죽지 않습니다. 우리는 낙심하지 않습니다. 비록 우리의 겉사람은 쇠약해가지만 우리의 속사람은 날마다 날마다 새로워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잠시 받는 가벼운 고난은 그 무엇과도 비교될 수 없는 크고 엄청난 영원한 영광을 우리에게 가져다 줄 것입니다. 인생이 힘들다고 말하지 마십시오. 실패했다고 움츠러들지 마십시오. 끝끝내 저와 여러분의 삶을 통해 하나님은 영광을 보여주실 것입니다. 요셉도 그의 고난이 영광이 되었습니다. 요셉 형들에게 말합니다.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셨습니다. 악을 선으로 바꾸셨다고 고백하는 거죠. 하나님은 악을 선으로 바꾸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실패를 성공으로 바꾸시는 분이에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잘 되기를 그토록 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의 자리를 믿음으로 지키십시오. 하나님의 때가 되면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반드시 승리를 경험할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해봐도 별거 없더라고 합니다. 정말 묻고 싶습니다. 해보셨습니까? 정말 해보셨습니까? 세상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이 없다고 하는 이 시점에 저와 여러분의 삶을 통해 살아계신 하나님이 세상 가운데 증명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베드로처럼 실패한 그 자리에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은 믿음의 그물을 던져야 합니다. 우리의 능력이 아니에요. 주님의 말씀에 의지하여 믿음의 그물을 던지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인생이 풍랑을 만나도 하나님 역사하심과 섭리하심은 영원토록 저와 여러분을 살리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전화위복의 하나님이신 것이죠. 우리에게 닥친 화가 변하여 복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복을 예비하시는 하나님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예비하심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이 어려운 시기를 잘 이겨내는 저와 여러분의 인생 되기를 축원합니다. 사도 요한이 말년에 핍박을 받아 자기가 그토록 사랑하고 섬기던 교회에서 쫓겨나 멀리 밧모섬으로 유배해 가게 됩니다.
굴 속에서 혼자 외로운 나날을 보내게 되는 거죠. 주변에 아무도 없습니다. 몸은 병들어가는 거죠. 평생 하나님의 일을 한 사도 요한이 말년에 고작 유배지에서 외로운 삶을 살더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육신의 눈은 점점 어두워지고 육신의 귀는 점점 어두워졌지만 영의 눈은 더 밝아지고 영의 귀는 더 밝아지더라는 거예요. 결국에 사도 요한은 하늘에 올라가 하늘의 영광을 보게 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고 요한계시록을 기록하게 됩니다. 끝이 아니에요, 여러분. 죽을 때까지 끝이 아닙니다. 죽을 때까지, 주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끝이 아니에요. 그리스도인들은 역전하는 인생입니다. 주님이 저와 여러분의 삶을 붙잡고 계시기에 우리는 반드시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요셉은 종으로 팔려가서 남의 집에서 종노릇하면서 낙심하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이 아니라 형들이 팔아넘기는 거죠. 주님 말씀대로 살았더니 좀 잘 되는가 싶더니 아니에요. 주인이 자신을 버리고 자신의 동료의 꿈을 해석해 주었지만 그 동료도 새까맣게 잊어버립니다. 생각해보면 되는 일이 없어요. 실패의 관점에서만 보면 매일같이 실패합니다. 그런데 요셉은 어떤 순간에도 하나님께 반항하지 않고 불평하지 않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자기의 맡은 일을 끝까지 충성스럽게 감당하고 자신의 자리를 지킵니다. 요셉은 하나님이 악을 선으로 바꾸는 역사의 믿음을 가지고 협력합니다. 악을 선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이 그 역사 가운데 저와 여러분을 부르셔서 동참케 하시더라는 거예요. 베드로도 하나님이 선으로 바꾸시는 일에 믿음을 가지고 협력합니다. 사도 요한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부르시고는 그 일에 동참케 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에 저와 여러분을 부르시고 우리가 함께 하시기를 그토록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요셉이 참지 못했다면 참 힘들잖아요. 베드로가 그물을 던지지 않았다면, 그리고 요한이 나이 들어 원망만 했다면 우리가 아는 요셉도 베드로도 요한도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에 믿음으로 협력해야 돼요. 우리는 우리 인생 가운데 실패할지라도, 나의 실수로 말미암아 내게 화가 미쳤을지라도 그 자리에서 낙심하지 않고 자포자기하지 않고 절망하지 않고 끝까지 믿음을 지키면 하나님께서 악을 선으로 바꾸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선하신 하나님입니다. 선하신 하나님은 끝끝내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 저는 확신합니다. 이 팬데믹을 지나 믿음의 사람은 더욱 견고해질 것입니다. 교회는 더욱 부흥할 것입니다. 여러분의 고난 인생을 지나 결국에는 복을 받게 되어질 것입니다. 우리의 수많은 실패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을 보게 될 것입니다. 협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이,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고 여러분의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실패를 성공으로 바꾸고 저주를 복으로 바꾸고 악을 선으로 바꾸시는 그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다 하나님이 없다고 하는 이 시대에 주님이 더욱 믿음이 견고한 자들을 찾으시고 그 자들을 통해 마지막 때를 준비하시기 원하시는 주님, 감히 죄 많은 우리들을 이 자리에 부르셔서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기간이 우리에게 있어서 믿음이 더 견고한 기간 되게 하셔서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게 도와주십시오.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끝끝내 승리를 꿈꾸게 하시고 끝끝내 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악을 선으로 바꾸시는 주님, 이 질병이 질병으로만 끝나는 시기가 아니라 이 질병을 통과하여 우리가 깨끗이 나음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육만 낫는 것이 아니라 영이 깨끗이 낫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의 머리가 너무 재빨라서 도망갈 궁리만 하면서 내 삶을 합리화하지 않게 하시고 상처 투성이인 내 인생과 실패 투성이인 내 인생을 주님 앞에 내어놓사오니 주님 우리를 고쳐 주시옵소서. 이 마지막 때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고 주님의 그 선하신 일에 우리를 부르셨사오니 믿음으로 믿음으로 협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육신의 질병 가운데 있는 자들 주님 고쳐주시고 마음이 아픈 자들 주님께서 씻어주시고 위로가 필요한 이 시기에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십시오. 예배 자리에 나오지 못한 많은 성도님들도 주님 기억하여 주셔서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복 주시기를 그토록 원하시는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